자, 이번에 보여드릴 마인크래프트는 바로바로 막대기로 마크 깨기 빠밤! 와우, 일단은 시작부터 주민마을 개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행복합니다. 그렇지, 건조더미 겁나 많고. <laughs> 이렇게 운이 좋을 수가. 근데 초반부터 운이 좋으면은 후반에 갈수록 운이 안 좋아진다는 뜻인데 좀 불안하긴 하네요. 자, 이제 주민마을 좀 털어보겠습니다. 야! 오! 사과 겁나 많아. 오늘 사과 필요했는데 잘 됐어. 좋아. 자, 주민마을 다 털었고 이제 첫 번째 막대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로바로 첫 번째 막대기는 돼지고기 씨앗! 자, 돼지고기 딱 두 개 들어왔죠. 바로 만듭니다. 자, 제작대 설치해주고 돼지고기를 쫙 해주면 바로바로 베이컨 스틱! 자, 이 베이컨 스틱을 들고 돼지를 날려! 그렇지! 어디 갔어? 돼지야? 돼지야? 어디 갔니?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튕겨낼 수 있는 막대기를 얻었고요. 다음 막대기를 만들기 위해서 철골렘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골렘을 내가 아까 봤는, 여기 있다! 골렘아! 떼찌 연서가 튀어! 하나, 둘, 셋! 그렇지! 뭐 때리지롱. 죽어! 그렇지! 자, 철주개 나왔는데 몇 개죠? 4개! 그렇지! <laughs> 자, 바로 두 번째 막대기 갑니다. 철주개를 쫙 해주면 바로바로 아이언 스틱! 자, 이 아이언 스틱은 무엇이냐? 이걸로 흙을 캐주면은 빠사! 철주개가 나온다! <laughs> 아, 근데 캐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가지고 좀 오래 걸리겠지만 그래도 구워서 나온다는 사실. 아, 뭐야! 잠깐만, 풀 부셔도 나온다. 와, 잠깐만. <laughs> 풀 부시는 게 이득이네. 자, 여러분들 벌써 철주개 한 세트 모았습니다. 레전드. 자, 바로 철풀셋 갑니다. 자, 철풀셋 완벽하게 완성했습니다. 아, 그리고 주변에 이거 사막이 있는데 사막 사운드 있지 않을까? 뭔가? 이거 사막 사운드까지 찾으면 레전드인데. 아, 사막 사운 없나요? 사막이 끝나가는데. 사막 사운 발견! 그렇지! 자, 여기서 제가 원하는 아이템들 나올지. 자, 밑으로 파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발판 부셔버리고, 자, 상자 하나씩 털어보겠습니다. 오, 황금사과 2개 미쳤다. 와, <laughs> 칠도 있고 뭐야. 오케이, 화약까지. 그렇지. 내가 원하는 아이템 다 있어. 미쳤어. 그렇지, 금주개까지. 와, 대박. 잭팟 터졌다. <laughs> 자, 세 번째 아이템 바로 갑니다. 자, 금주개를 쫙 해주면 바로바로 골드 스틱. 자, 이 금막대기도 역시 아무거나 캐주면은 금주개가 나옵니다. 이야호. <laughs> 오케이, 이런 식으로 금주개를 얻을 수 있고요. 바로 다음 거 갑니다. 네 번째는 화약을 쫙 해주면 바로바로 explosive stick. 자, 이건 딱 봐도 캐주면은 뻥! <laughs> 자, 이런 식으로 터지게 되는 스틱이고요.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이런 돌 같은 거는 캐는데 하루 종일 걸리기 때문에 흙이나 모래 이런 거 캘 때만 좋습니다. 딱히 쓸모가 없다는 점. 뻥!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멋지게. 가자, explosive 뻥! 어! 잠깐만.
뭐지?
잠깐, 뭐야? 와, 나 죽는 줄 알고, 잠깐만. 잠깐만요. 협곡이 왜 했어 여기? 와, 나 죽는 줄 알고 ESC 버튼 눌렀네. <laughs> 와, 그리고 또 바닥에 딱 물이 있었어. 레전드. 어떻게 이런 경우가 있죠, 여러분들? 오늘 운이 미치긴 했다, 근데 진짜. 자, 아무튼 재밌었고요. 자, 다섯 번째 갑니다. 자, 이번에는 황금 사과를 쫙 해주면 바로바로 힐링 스틱. 자, 이 힐링 스틱을 들고 귀염둥이 토끼를 때려주면은 야! 야! 좀 맞아라, 좀. 야! 야, 좀 맞아!
아, 맞았다. 그렇지. 자, 이런 식으로 때리면은, 이런 식으로 때리면은, 그렇지. 피 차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피가 차게 됩니다. <laughs> 오, 피 차기 겁나 힘드네. 자, 이제 금주개를 좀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면 됐다. 와, 금주개 겁나 많이 모았어. 자, 이제 모은 금주개로 아까 주민마을에서 얻은 사과랑 합쳐서 황금 사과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예, 16개 좋습니다. 이제 다음 막대기를 만들기 위해서 아까 봤었던 협곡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였던 것 같은데, 이쯤? 그래, 여기다. 자, 아래로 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다이빙! 뿜! 예! 자, 여기서 이제 우리는 다이아를 찾아야 됩니다. 1.16 버전이기 때문에 Y11까지 파도록 하겠습니다. 용암호수 발견했습니다. 그렇지! 여기서 다이아가 나올 확률이 있어. 다이아도 바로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설레요, 여러분들. 오케이, monster spawner 발견. 일단 부셔주고. 그렇지. 죽어. 죽어, 이 녀석아. 저기는 상자 털어보겠습니다. 얍! 아, 철주기. 뭐야. 가벼운 착지포. 다이아 찾았다. 뭐야. 다이아다. 예! 자, 다이아 찾았습니다. 와! Creeper 뭐야, 미친. 아, 근데 다이아 캔 거 날아갔자 하나, 씨. 아, 바로 옆에서 creeper 터진 거 뭐야. 오케이, 아무튼 다이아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끝났습니다, 게임. 좋았어, 좋았어. 자, 다이아 막대기 만들기 전에 지옥문부터 만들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옥문 완성했고요. 지옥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Go! 자, 지옥에 왔습니다. 좋습니다. 오, 느낌 좋은데? 뭔가 요새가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요, 게임. 하지만 바스티온이었고. <laughs> 자, 이제 여기서 제작대 설치해주고 다이아 짜룩 해주면 바로바로 다이아몬드 스택! 그리고 netherrack을 캐주면은 얍! 아, 근데 너무 느린데? <laughs> 자, 아무튼 여러분들 netherrack 노가다를 좀 해가지고 다이아몬드를 좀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쉽게 다이아를 얻을 수 있는데 이 정도 속도는 뭐 너무 찡찡대지 말자. 오케이, 다이아몬드 딱 40개 모았습니다. 다이아 풀 세트 맞춰주고요. 여기서 모루 하나 만들어주고 모루 띵! 신발에다가 가벼운 착지 붙여주자. 그렇지! 예! 자, 이제 피그린한테 가서 삥을 좀 뜯도록 하겠습니다. 그린아, 여기 금주개 줄 테니까 맛있는 거 줘. 알았지? 오늘 엔더 진주 딱 4개만 모으면 돼요. 그렇지! 나왔다. 아, 하나만 더 주지. 그렇지! 와, 그렇지. 7개. 수고해. 이제 안 줘도 돼. <laughs> 자, 이제 7번째 막대기 갑니다. 엔더 진주 짜룩해주면 바로바로 엔더 스틱. 자, 엔더 스틱은 뻔하죠? 순간이동? <laughs> 이런 식으로 진주를 무한으로 날릴 수 있습니다. 우후. 자, 이제 블레이즈만 잡아주면 됩니다. 요새 찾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새 도착. 예. 자, 피글린한테서 얻은 화염저항의 물약 쓸 준비해주시고 좋습니다. 오케이, 블레이즈 발견. 포션 바로 투척. 그렇지. 자, 막대기 단 하나만 얻으면 됩니다. 막대기 주세요. 그렇지, 나왔다. 그렇지. 우후. 자, 여러분들 끝났습니다. 바로 부셔주고요. <laughs> 아니다. 아, 막대기 더 필요했네. 잠깐만. <laughs> 막대기 하나만 더. 그렇지. 3개 됐다. 자, 이제 여덟 번째 블레이즈 막대기 쫙 해주면 바로바로 파이어 스틱. 자, 이걸 들고 우클릭을 해주면은 뻥! Spawner 겁나 단단하네? <laughs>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화염구를 날릴 수 있습니다. 데미지가 그렇게 세진 않네요. 자, 이제 지옥문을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옥문에 다시 왔습니다. 밖으로 나가자고요. Go! 오케이, 지옥 졸업. 예.
자, 이제 엔더의 눈 2개 만들어 주시고요. 여러분들 그러고 보니까 막대기를 만들 때 제작대를 설치할 필요가 없잖아. 그냥 여기서 만들면 되는데 맞죠? 나 완전 빡대가리였네? <laughs> 자, 아무튼 마지막 막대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엔더의 눈을 쫙 해주면 바로바로 Stronghold Stick! 자, 드디어 마지막 막대기가 완성됐고요. 자, 이걸 들고 우클릭을 해주면은 얍! 가라 엔더의 눈! 그렇지! <laughs> 이래서 엔더 진주 그렇게 필요가 없었던 겁니다. 자, 이제 엔더의 눈을 마구마구 만들어줄게요. 가자 엔더의 눈! 오케이. 자, 엔더의 눈 몇 개 생겼을까요? 자, 엔더의 눈 몇 개 들어있지? 얍! 와, 32개! <laughs> 자, 이제 엔더 유적지 찾으러 가겠습니다. 봤어요 여러분들? 유적지다! 그렇지! <laughs> 와, 대박! 이거 유적지 맞죠 여러분들? 이 정도 크기면 유적지 무조건인데? 가자 가자 가자. 와, 이걸 이렇게 발견하네. <laughs> 예, 찾았다! 우후! 자, 여러분들 유적 찾았습니다. 포탈이 한번 찾아봅시다. 포탈이를 찾습니다. 포탈아, 포탈아 어디든 제발. 찾았다. 그렇지! 오케이, 여러분들 포탈이 찾았습니다. 바로 부셔버리고. 오케이, 드래곤 조지러 가자. 가자 깨우. 자, 이제 여기서 파이어 스틱으로 가라. Fireball 뻥! 그렇지. 예하 뻥! 사이로 쏙. 그렇지. <laughs> Fireball 끝난다. 다 터트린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제 안 보이는데, 불이 안 보이는데. 오케이, 가자. Fireball 간다. 오케이, 반피 넘겼고요. 가자. 죽어버려. 이야. 그렇지. 마지막은 힐링 스틱으로 떼찌 연서가. <laughs> 그렇지. 자, 드래곤이 아주 완벽하게 잡았고요. 뭐야, 경험치를 안 주는데? 뭐야, 내 경험치! <laughs> 뭐야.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특별한 막대기를 만들어서 마크를 깨봤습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마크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그러면 스네이만 안녕!